먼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용어가 있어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토지 이용 집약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배우기를 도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면 비율을 나타낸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 도자 앞에가 뭔가 분자와 관련이 좀 있어요. 그러면 토지 이용 집약도는 뭐냐면 토지에 대해서 이 토지를 이용하면서 그 위쪽에다 무엇을 얼마나 더 집약시켰느냐 이 말이야. 쌓았느냐. 토지 위에다가. 그러니까 토지 단위 면적당 투입되는 노동량이나 자본량이 얼마나 되느냐. 자, 이게 높아지면 집약적 이렇게 하고요. 이게 낮아지면 조방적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토지이용 집약도 높아지면 뭐? 집약적. 낮아지면 조방적. 토지에도 무엇을 얼마나 쌓았느냐. 음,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좀 이것은 이제 경제이론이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뭐 충분히 이해를 하지 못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를 자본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는 토지. 우리 생산 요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토지, 노동, 자본. 그래서 원래 경제학에서는 에, 노동하고 자본을 많이 이제 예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부동산학이니까 토지하고 자본 이렇게 합시다. 자, 어떤 물건을 만드는데 중요 생산 요소가 두 가지가 있는데 토지하고 자본입니다. 그런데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우리가 등량곡선이라고 합니다. Q는 quantity, 생산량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생산 요소 두 가지를 이용해서 생산물이 백 개 생산되고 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점을 한번 찍어보죠. 자, 여기 토지, 여기 자본. 자, 상대적으로 토지를 많이 쓰고 있네요. 지금 현재. 맞습니까? 그리고 물건을 몇 개 생산하고? 백 개. 만약에, 만약에 토지량을 줄인다, 토지를 적게 쓴다라고 가정해보죠. 만약에 토지를 줄이면서 생산량을 백 개 유지하려면 상대적으로 자본을 더 많이 써야 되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자본 상여를 늘릴 가능성이 높다. 이런 현상이 도심에서 많이 나타나요. 도심에서. 봐요. 도심 쪽은 땅값이 비싸니까 토지량을 줄이고 대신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느끼게 되는 자본을 많이 쓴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무슨 말이에요? 동일한 생산량을 유지하려면 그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경제학에서는 등량곡선 또는 등생산량 곡선 이렇게 불러요. 생산량이 동일한 점들이 궤적이라 해서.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어요, 사실은. 자, 그럼 자, 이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생산 요소의 대체성입니다. 대체라는 표현은 대신이야. 자, 대체는 무슨 뜻이라고요? 대신. 그럼 생산 요소 대체란 말은 토지, 자본 서로 대체했다는 이야기인데, 자, 이렇게 가면 뭐라고 부르느냐? 토지에 대한 자본의 대체성 이렇게 표현해요. 토지에 대한 자본 대체성. 적지 말아요. 여기서 다 보인다. 지금 세 사람 딱 눈에 걸렸어. 자, 그 다음에 위쪽에서 이렇게, 만약 이렇게 가면 자본에 대한 토지 대체성 이렇게 해요. 그럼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르쳐 주면 또 저 문을 나가는 순간 헷갈려.
집을 찾아가는 거 보면 참 용해. 자주 잊어먹고 헷갈리는데. 자, 그래서 우리 한 놈만 패는 거야. 우리는 항상 토지를 근거로 뭔가 건물 짓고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만 우리 살펴보자고요. 그래서 토지에 대한 자본의 대체성, 요걸 이제 기억을 하자고요. 자, 그래서 자, 토지에 대한 자본의 대체성, 이 말이나 토지에 대한 자본의 결합비율. <clears throat> 여러분, 만약에 지가지대가 높다, 비싸다, 그럼 토지를 많이 쓸 수 없죠? 그러면 주어진 토지도 뭘 많이 쌓으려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토지용 집약도는 어떻게 돼요? 높아지고. 맞습니까? 자, 여기 봅니다. 토지에 대한, 토지에 대한. 제가 전에 뭐뭐에 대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뭐뭐가 바닥에 깔린다 그랬죠? 기억은 나긴 나요? 우리 못 박을 때 어떻게 해요? 못 대고 박아. 못을 위에다 대 밑에다 깔아. 못을 위, 못 안 박아보셨어? 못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박잖아. 망치는 위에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뭐에 대하여 그럼 바닥에 깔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라도 기억을 시켜드려야지. 그래서 바닥에 토지가 이렇게 있고요. 그 위에 자본으로 얼마나 대신했니, 얼마나 결합을 했는지 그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대체성, 대체 비율, 대체도 다 같은 말이라니까. 율, 비율, 지수, 계수, 상성도. 알았습니까? 네. 빠르게 지나갔지만 동영상을 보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응? 그래서 이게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도 못을 많이 쌓았다 이 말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 어느 정도 됐죠? 자, 도심으로 갈수록 지가지대가 비싸니까 토지를 어떻게 이용하려 하더라? 첫 번째, 집약적 이용을 하고, 두 번째, 토지에 대한 자본의 대체성 커지고, 토지에 대한 자본의 결합비율도 커지고. 그래서 여러분 칠십이 페이지를 가보면, 아니다, 칠십일 페이지 좀 잠깐 보고 갈게요. 그냥 하단을 보면 동 그림 밑에 동그라미 일 번이 기역, 상업. 도심에 위치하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자본을 많이 사용하는데, 공업 같은 경우는 반대로 외곽으로 위치하면서 상대적으로 토지를 많이 사용한다 이 말이에요. 외곽이 토지 가격이 싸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어, 한 장을 넘겨봅니다. <clears throat> 자, 동그라미 이 번, 지가지대가 높은 지역에 입지하는 활동일수록 토지용 집약도가 높고 토지의 자본 대체성이 크고 토지에 대한 자본 결합비율이 크다. 지가지대가 높을수록 그럴 가능성이 높다.
자, 여러분 거기 보면 단일도심의 시장지대곡선 그림 있죠? 일단 그렇게 생각했, 생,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하고 설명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그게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좀 이따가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 아까 저 우리 한계 지대곡선 봐봐요. 저게 업종이 두 개만 딱 해서 그렇지 여러 업종이면 매끄러지겠죠? 그게 이제 단일도심 시장 지대곡선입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거. 그림 그렇게 그려져 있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지대곡선이 생겼다고 간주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긴 거 봐요. 수평이나 수직이 아니죠? 그럼 이거 어떻게 생겼다고 이야기하실 거예요? 자, 봐요. 수평이나 수직이 아닌데 기울어졌죠? 그럼 일단 우하향 형태죠. 우측 아래로. 맞습니까? 근데 직선꼴이 아니라 곡선꼴이죠? 자, 그래서 이걸 봐봐요. 여기서 봅니다. 이걸 원점이라고 해요. 원점에서 바라볼 때 원점에 대하여 원, 응? 원점으로부터 뭐 이렇게 원점 나오면 여기서 봐봐요. 무슨 거울이에요? 볼록 거울. 강하게 하면 볼록 그래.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요? 오목. 그러니까 이걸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서 바라보면 볼록이란 표현을 쓰고요. 여기서 바라보면 오목이란 표현을 써요. 그런데 대한민국 모든 수험서가 원점의 볼록이란 말만 딱 적고 있어요. 그럼 출제자가 이것을 이용해서 함정을 팔 가능성이 있다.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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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웠는데 오목 나오면 어머 틀렸네 그럴 수 있다. 응? 그래서 대비를 해야 합니다. 대비를. 그래서 일단은 우하향 형태고요. 우하향. 자, 원래 지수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바꿨다 해서 우하향 지수함수 곡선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우하향 지수함수 곡선이다. 그럼 이 지수함수 곡선이란 말은 이런 말이 생긴 게 직선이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원점에 볼록하다. 여러분, 원점에 대하여, 원점을 향하여, 원점으로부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무조건 원점 나오면 볼록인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바깥으로, 바깥에 대하여, 바깥에서 볼 때 오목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돼. 근데 이제 어떤 게 볼록이고 오목인지 헷갈린다는 거 아니에요? 요즘 우리 그 케이비오, 어, 미국에서는 크보라고 합니다. 크보. 한국 야구, 프로야구, 케이비오. 지금 뭐 중계 이에스피엔에서 전 세계 하고 있습니다. 백여 국 이상이 한다 그래요. 그래갖고 엄청납니다. 원래 미국만 했다가 다른 나라도 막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 야구할 때 첫 번째 볼을 뭐라 그래요? 원볼. 여기 봐요. 원볼. 이렇게 나와.
이제 뭐 새롭지도 않죠. 응? 하기가 계속 새로운 것도 문제야. 그것도. 음, 그 다음에 바둑 돌아왔더니 오목 두고 자빠졌네 이렇게 기억하세요. 오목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바둑 잘 둔 사람은요 오목도 잘 두더라고. 이길 수가 없어. 바둑 고수하고 오목을 두면 아무리 먼저 둬도 이기기 힘들어. 와, 대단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원벌, 바둑, 오목 이렇게 합니다. 근데 원볼 나와야 돼. 원점에 오목, 그럼 원오 이상하잖아. 예? 그 다음에 바깥으로, 그러니까 바볼 이상하잖아. 예, 그러니까 꼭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학자들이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뭐라냐 이걸 결론을 했는데 사실은 우리 요 그래프의 기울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이것분에 이거 해야 기울기가 맞습니다. 원래 우리가 그래프 기울기를 따질 때. 그래서 거리당 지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 설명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두 가지 사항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그 모델로서 단일도심의 시장 지대곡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본다는 거죠. 분모가 기업의 토지 사용량분의 분자가 기업의 한계교통비 이렇게 이제 입증이 됐답니다. 입증이. 그래서 이걸 일단 기억을 해야 돼. 결론을. 자, 결론을 기억하는 법 가르쳐 드립니다. 바닥이 토지고요. 위쪽이 교통비죠. 그죠? 네. 그래서 자, 시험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단일도심의 시장 지대곡선의 기울기는 뭐뭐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기업의 한계 교통비를 기업의 토지 사용량으로 나눈 값으로 본다. 그럼 오예요. 네. 또 이건 어때요? 기업의 토지 사용량에 대한, 대한 나왔죠? 대해. 어? 기업의 한계 교통비가 차지하는 비중이다. 이렇게 하거나. 그럼 오예요. 그러니까 뭐뭐에 대한 이거 좀 잘 아셔야 돼요. 근데 여기 이제 헷갈리니까 <clears throat> 자, 그 교재에 그림 그려놨습니다만, 에, 토지가 이렇게 있고 자동차 위에 지나간다고. 자동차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정상이 아니죠. 터널 뚫지 않는 한. 그래서 바닥에 토지, 위쪽에 교통. 오케이? 분모 분자 바뀌면 안 된다. 자, 그럼 이게 맞는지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도심에서 외곽으로 이동합니다. 여러분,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도심에서 외곽할수록 집가지대는 되게 낮아지죠. 그럼 자, 집가지대가 낮아지는 거 알아, 우리가. 그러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토지를 이용하는 게 아까 공업처럼, 음, 그래서 토지 사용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래서 토지 사용량이 늘어나게 되면, 자, 이 식을 보니까 분모가 늘어나게 되면 전체 값은 작아지는 거 맞네. 그래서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완만해진다는 겁니다. 기울기가. 이해돼? 어, 그래요. 그럼 두 번째. 교통체계 개선된다. 개선된다. 그럼 교통비 절감된다는 이야기 아닌가요? 따라서 이 기업의 한계 교통비도 줄어들죠.
줄어들어요. 그러면 분자값이 작아지면 기울기 또 완만해지네. 여러분 교재에 식을 제가 두 개 만들어놨죠? 가운데쯤에. 지금 그 식 이해하시겠어요? 예. 그래서 기울기가 완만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잠깐 얘기 봐요. 우리 수요량의 변화, 수요변화 혹시 기억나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은 아, 그런 거 공부해야 한가 보다. 그런 목표의식만 가지면 돼요. 응? 집가지대. 칠판. 집가지대. 우리 수요량의 변화 했을 때 해당 상품의 가격, 위치가 같죠? 봐. 오늘 처음 온 사람하고 별 차이 없다니까. 그래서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외곽으로 하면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거예요. 여기 이해됩니까? 그런데 이 두 번째는 그게 아니잖아. 집가지대가 안 나와 있잖아. 그럼 이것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기울기가 완만해지대. 여러분, 아까 우리 주거입지 대답 잘해요. 주거입지 외곽으로 이전하는 케이스가 어떤 거예요? 소득수준이 향상되거나 교통비가 절감되면 외곽으로 간다며? 그러니까 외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 교외화 진전되었다 그래. 외곽 이동. 외곽으로 이동했다고. 그럼 봐봐요. 여기 봐봐요. 예전에 논밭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보니까 분당이야. 천당 아래 분당. 원래 천당 아래는 바로 지옥 아닌가? 분당. 여러분, 땅값이 예전 수준만큼이요, 더 비싸졌어요. 비싸졌어. 그러니까 토지를 어떻게 이용하려 할까요? 집약적. 봐봐. 저런 현상이 집가지대가 높아지니까 나타나기 시작한다니까. 지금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요 그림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께 이제 오른쪽 하단에 있다는 겁니다. 오른쪽이 어딘지 몰라요? 몇 페이지입니까? 칠십삼 페이지 제일 밑에. 그게 출제된 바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봐봐요. 사람들이 외곽으로 이동하고요. 여기 봐요. 여기. 이게 땅값이 비싸졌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제 토지를 많이 쓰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토지도 비싸졌고. 그러니까 이용 주체별 단위 토지 사용량은 줄이고 점점. 아니, 처음에는 토지를 많이 이용하려 했지. 근데 이제 토지가 비싸졌다니까? 그러니까 강남처럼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이용주체별 단위 토지 사용량 감소하고 그렇게 돼 있죠? 잘 봐요. 토지가 비싸져서 그 말이에요, 그게. 이전보다 토지를 많이 쓰려는 의도가 생기다 보니까 비싸진 거야. 그래서 대신 이제 무엇을 많이 쓰게 돼? 자본을. 지금 오른쪽 칠십삼 페이지 하단 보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걸 착각하시면 안 돼. 출제됐던 겁니다. 한 번만 더. 이전부터 토지를 많이 쓰려는 의도는 있지만 <clears throat> 이제는 비싸졌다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사람이 이용할 수 토지량은 줄일 수밖에 없다니까? 대신 무엇을 많이 쓰려 한다? 자본을. 그럼 적어요. 천당 아래 분당 이렇게 하세요. 천당 아래 분당. 분당 참 살기 좋아요.
강남하고 뭐 몇 분 거리도 안 돼. 분당하고 뭐 수서 뭐 이 뭐 도시와 무슨 도로 있어가지고 금방 갑니다. 금방. 막 육 차선 막 뚫려 있고 막 금방 가요. 아, 교통이 발달, 어? 발달하다 보니까 안 막히면 십, 십오, 십 분이면 가버려요. <laughs> 십 분이야, 십오 분이 가버립니다. 아, 그래, 그렇다. 아, 이게 재밌네. 그럼 이 결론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네요? 기억해야겠죠? 네, 그게 결론이 맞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칠십이 페이지 보시면, 아, <clears throat> 뭐 기울기 이야기가 좀 나와 있고, 그래서 삼 번하고 사 번을 묶어서 그게 이제 그 밑에 식의 설명이죠. 맞죠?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양가로 오 번은 조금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삼 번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뭐라 되어 있나 봐요. 가정, 뭐라 되어 있어? 티넨의 고립국 이론을 도시 공간에 적용해 확장 발전시킨 것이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알론소의 입찰지대 이론을 티넨은 도시 공간에 확장 발전시키다. 그럼 틀려요? <laughs> 그런 식으로 바꾼다니까. 자, 이제 재밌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떤 사람이 토지를 이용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그 토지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었어요. 농사를 짓든가 뭐 공장을 운영하든가 간에. 그래서 그걸 팔았더니 매상이 얼마냐면 백입니다. 백. 백만 원 이렇게 하세요. 백만 원. 그런데 여러분, 내가 여기서 농사를 짓든 뭐 하든 간에 다른 데서 일한다면 최소한 받아내야 할 임금 수준, 이것만큼 벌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집에서 발 닦고 잠자지. 그렇지 않습니까? 자, 자신이 노력한 만큼 딱 버는 걸 뭐라 하냐면 정상이윤이라 합니다. 뭐라 한다? 정상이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 중개사무소 운영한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들인 시간이나 뭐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내 인건비 따지는 정도가 정상이윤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중개사무소 운영하면 내 인건비만 생각해야 돼요? 중개보조원 인건비, 임대료 뭐 다 계산해야지. 전기료, 수도료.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정상이윤을 얼마 정도 잡냐면 이십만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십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근데 농사 지으면서 들어가는 생산비 등이 있어요. 생산비. 생산비는 뭐 뭐가 있을까요? 농사 지을 때 들어가는 생산비 같은 게? 물건을 만들 때 생산비?
오, 그렇죠. 맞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송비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농약도 들어가고요. 농사 지어 보셨구나. 어. <laughs> 뭐 이런 게 들어갈 거 아닙니까? 종잣대. 뭐 종잣대라 그러죠? 종잣가. 에, 이렇게 이런 게 돼. 종자비가 뭐 이것도 만만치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생산을 했는데 이 생산비가 예를 들어서 칠십 들었다. 자, 그러면 이게 곡물을 팔았을 때 백만 원을 받았는데 내 인건비 챙겼고요. 이런 생산비를 다 계산하고 남은 게 있어요. 얼마예요? 둘 더하면 얼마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오십 해야 되겠다. 너무 많다. 오십 합시다. 오십. 그럼 둘을 더하면 칠십이죠? 얼마 남아요? 삼십. 이게 초과이익입니다. 초과이익. 그런데 이 토지가 내 게 아니야. 이 토지가. 그럼 나는 이 토지를 이용할 때 사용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얼마예요? 삼십 이상 줘서는 안 되지. 지금 이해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아니, 나는 한 십만 주고 이십 내가 챙겼으면 좋겠지. 그게 안 된다니까? 경쟁은 무엇을 사라지게? 그렇습니다. 경쟁이 나서 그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어? 지금 봐봐요. 이십이 남네? 난 십 더 줄게. 또 어떤 사람은 어때요? 어? 십이 남네? 오 원 더 줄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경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배웠을 때 정보가치와 정보비가 같아지는 걸 배운 적이 있죠? 논리가 똑같아요. 경쟁은 무엇을 소멸시킨다? 그걸 잊지 마시고. 그럼 봐봐. 이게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이에요. 여기 잉여입니다. 잉여. <clears throat> 맞습니까? 이 잉여가 곧 뭐가 돼요? 결국은 지대가 돼버린다니까. 경쟁지대, 입찰지대. 그럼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건 다 저 초과이윤이 지대로 바뀐 거예요. 한 번만 더. 아니, 이건 챙기고 남은 게 있어야 지대를 지불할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도심 쪽으로 가면 수송비 많이 들어요? 적게 들어요? 적게 들죠? 그러면 이윤이 더 커지겠죠? 초과 이윤이. 그래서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니까. 이렇게. 도심으로 들어올수록. 근데 업종이 따라 다르다니까. 업종이 따라. 그럼 자, 대개 어떻게 나타나냐면, 여기가 상업, 여기가 주거, 여기가 공업이나 농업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상업적 토지이 왜 도심이 나타나는지 잘 봐요. 여러분, 도심 쪽에 땅값 비싸죠? 그러면 지대도 비싸다니까? 그럼 그 지대를 감당할 능력이 있는 업종이 뭐냐 이 말이야. 강남에서 감자 심어가지고 되겠어요?
안 되겠죠. 단위 토지 면적당 생산성이 높은 업종이 뭘까? 상업용 토지 이용이다. 선생님, 강남에 갔더니 막 오피스텔이 있고 사무실이 많던데요. 스티브 잡스 들어봤습니까? 그 사람이 디자인 하나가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까? 펜트 올리는 거 엄청난 생산성을 갖는 것도 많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즘 그 우리 현대 기아차 그 디자인 보면 깜짝 놀랍니다. 관심이 없죠? 그래, 공부에 이제 신경 쓰시라고 관심 없는데, 아, 디자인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세계적인 그 디자이너들을, 자동차 디자인 설계 하신 분들을 엄청난 비용을 들이고 영입했다고요. 현대 기아가. 그래서 그 자동차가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성능이 물론 별 차이 없다면 디자인이 우수할수록 어때요? 매력이 넘치죠. 예, 그래서 그런 활동 자체가 생산이, 생산성이 낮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대를 지불할 용의가 있다는 겁니다. 봐봐요. 이렇게 봐봐요. 여기는 상업용, 여기 뭐 주거, 공업, 농업. 그럼 누가 지대를 가장 많이 지불하는 사람이에요? 상업용. 근데 이것보다 더 지불하면 돼야 안 돼요? 부도라니까. 초과인을 넘어선 만큼 나는 지불할 수는 없는 거죠. 지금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초과인 높이가 지대로 바뀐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쫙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경쟁하고 입찰에서 나타나는 결과물 맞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경쟁지대 또는 입찰지대 곡선이라고 그럽니다. 그죠? 그래서 업종을 더 다양하게 해서 매끄럽게 그렇게 되면 저렇게 돼요. 상업용 토지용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양용, 양문의 냉장고는 도심에서 사요? 저기 강원도 동막에서 사가지고 와요. 여러분이 어떤 최종 생산물을 구입할 때 사실은 생산물에 대한 대가 그거 말고도 수송비, 운송비도 사실은 부담을 해야 합니다. 원래. 특히 이제 그게 남아있는 게 뭐예요? 자동차 구입할 때. 탁송료 냅니다, 따로. 그죠? 그러나 우리가 냉장고 구입할 때 그런 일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최종 생산물로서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고 소비자들에게 가까이 위치해야 소비자들이 수송비 절감에 대한 혜택을 입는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업이 그걸 감당하고 도심에 갖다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산물 단위당 한개 운송비, 교통비가 크기 때문이야. 자, 여기 교통비 대신에 운송비, 수송비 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운송이나 수송이나. 여러분, 물건을 싣고 가면 운송, 수송이라 그러고 사람이 싣고 가면 교통이라 그러지 뭐. 아, 같은 거예요. 움직이는데 들어가는 비용인데 똑같지 뭘 차이가 있습니까? 어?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돼요? 토지 사용량을 또 어떤 사람은 또 이용량, 무슨 상관이야? 선생님, 여기는 사용량인데 여기는 이용량인데요. 무슨 상관이에요? 똑같지. 사용량이나 이용량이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아까 양가로 오 번 설명 안 했었던 거 있었죠? 예. 자, 보면 어떻게 돼요? 단위 토지 면적당 생산성이 높은 업종. 생산물 단위당 한계 운송비, 교통비, 수송비가 큰. 분자 봐봐요. 여기에 크면 길게 가파르겠죠? 그게 여기잖아요. 여기 가파른데. 상업용 토지이 도심이 나타나더라. 이해되셨습니까? 네. 야, 이 내용에 대한 설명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시직있는 교재 가지고는. 제가 말로 다 어떻게 설명해 드렸는데 그렇게 좀 아시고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십삼 페이지 보도록 합니다. 칠십삼 페이지. 양가로 삼 번. 아니, 아까 안 봤던 거 좀 보고 갈까요? 자, 칠십이 페이지 좀 볼까요? 양가로 오 번 좀 볼까요? 어떻게 됐습니까? 단일도심 토지의 상업용 토지 도시분이 나타나는 이유는 단위 토지 면적당 생산성이 뭐? 높고 생산물 단위당 한계 교통비가 크기 때문이다. 그 다음 오른쪽. 양가로 삼 번. 입찰지대 경쟁지대 알론소. 자, 음, 입찰지대 경쟁지대는 기업주의 정상이윤과 투입 생산비를 지불하고 남은 잉여에 해당하며, 그게 초과이윤이라니까요. 단위면적의 토지에 대해 토지이용자 지불하고자 하는 무슨 금액이 될 수밖에 없다? 최대 금액. 그것보다 더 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밑에 제가 식을 만들어놨어요. 사실 이런 것도 이제 계산 문제를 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까지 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매상구의 정상이윤 생산비하고 난 초과이윤, 요게 곧 뭐가 된다? 입찰지대, 경쟁지대로 다 바뀌어버린다. 따라서 토지를 이용하는 사람은 초과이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대로 다 냈잖아요. 초과이윤 영이 되는 수준이 지대 그러면 오 그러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손실인가요? 아니잖아요. 자신이 노력한 대가는 챙겼잖아요. 그래서 정상 이윤은 존재한다? 어이 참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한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제일 밑에 내려와서 이제 방산교통망 이야기 좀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울기가 그렇게 완만해지는 양상을 띌 수 있겠죠.